남자와는 다르게 여자는 남자가 아무리 성적으로 끌린다고 하더라도 잠자리를 결심하는 데 있어서 신중함을 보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심리적으로 임신과 출산에 대해 치러야 할 대가가 남자보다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자가 심리적으로 남자의 어떤 부분에 끌려서 관계를 결심하게 되는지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키가 큰 남자입니다. 어떤 조사기관에 따르면 여자가 원하는 남자의 평균적인 키가 180cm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여자 입장에서는 키가 큰 남자를 직업적으로 더 유능하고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사회적 지위가 더 높을 것이라는 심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자를 방어할 수 있는 능력과 누구보다도 더 건강할 것이라는 심리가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여자들은 정자은행에서 정자 기증자의 신장을 1순위로 보고 선택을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남자가 이쁜 여자를 우선으로 생각하듯이 여자는 남자의 큰 키를 우선으로 두고 잠자리를 판단하는 경향이 강하다는 거죠. 두 번째는 남자의 역삼각형 몸매입니다. 대다수의 여자들은 본능적으로 남자의 역삼각형 몸매에 성적으로 많이 끌리게 됩니다. 역삼각형 몸매는 어깨와 엉덩이 비율이 차이가 많이 나며 당연히 엉덩이보다 어깨가 많이 넓습니다. 여기에 몸통 상부가 근육질이고 군살이 없는 복부로 된 몸매에 성적으로 매우 끌리게 되죠. 여자는 남자의 어깨에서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선이 역삼각형 모양에 가까울수록 본능적으로 이상적인 몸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특히 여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비율은 어깨와 허리의 비율입니다. 여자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번식 능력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남자 또한 다르지 않습니다. 남자의 심리는 여자가 콜라병 같은 몸매가 될수록 성적으로 많이 끌리게 되죠. 여자가 남자의 어깨 넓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큼 남자는 심리적으로 여자의 넓은 골반을 선호합니다. 넓은 골반은 건강한 아이를 잘 낳을 수 있을 것이라는 숨어있는 남자의 본능적인 심리라는 거죠. 한마디로 여자가 성적으로 끌리는 몸매는 자손을 퍼뜨리기 위한 심리적인 이상적인 몸매, 즉 역삼각형 몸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잘생긴 남성적인 얼굴입니다. 많은 여자들은 남성스러움이 넘치는 남자에게 매력을 느끼게 됩니다. 결론은 남성 호르몬이 물씬 풍기는 남자를 선호한다는 거죠. 잘생긴 남성적인 얼굴을 보면 여자의 심리는 건강할 것이다, 유전자가 좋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잘생긴 남성적인 얼굴을 가진 남자에게 치명적인 매력을 느끼고 그런 매력에서 여자들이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남성적인 얼굴이 바람기가 많다고 판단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생긴 남성적인 얼굴에 여자들은 쉽게 굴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자주 접할 수 있는 남자입니다.
누군가를 자주 보고 항상 옆에 있다고 해서 성적으로 끌림이 자동으로 형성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을 자주 보게 된다면 자주 보지 않는 사람보다는 확률이 높아지는 건 당연합니다. 아무래도 생판 모르는 사람보다는 친밀감을 느끼기 쉽고 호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기 때문이죠. 한 조사기관에 따르면 대면 접촉을 해본 사람이 대면 접촉하지 않은 사람에 비해 긍정적인 반응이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서로 친구였거나 회사 선배와 후배 사이, 오빠의 친구 등 단지 알고 지내는 사이에서 연인으로 발전하고 결혼도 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